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먹을 거냐? 와사비 마요를 먹을 겁니다. 요리를 해보러 가야 됩니다. 아, 맞다. 그리고 사이다. 음, 이게 스트롱 사이다. 어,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물이 끓을 동안 와사비 마요의 맛있는 점, 맛있는 점이래. 그 영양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트륨 천 그램 오십 퍼센트, 탄수화물 육십구 그램, 당류 칠 퍼센트, 지방 삼십오 퍼센트, 트랜스 지방 영 퍼센트, 포화지방 구십삼 퍼센트, 콜레스테롤 일 퍼센트, 단백질 십육 퍼센트. 이거 맵다는데 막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이거는. 아, 그리고 참치마요 이것도 먹을 겁니다. 이거 딱 봐도 딱 봐도 안, 안 맵습니다. 딱 봐도 안 매워요. 별거 아니네. 뭐 그냥 와사비가 조금 뿌려져 있는 정도겠지. 뭐 약간 탁 쏘는 정도. 예. 별로 안 맵겠네요. 별로 안 매운 순간 바로 전 와사비를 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아, 지금 물이 끓고 있습니다. 바로 가져와서 만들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제 한번 까볼게요. 까보고 빨리 진행을 해야 됩니다. 물이 식기 때문에 이제 특제 간장 소스. 어, 와사마요인데 왜 간장이 들어있는? 와사마요인데 간장이 들어있는 라면이었습니다. 오, 뭐야? 연결돼 있어요. 와사비 마요네즈 연결돼 있는 끊을 수 없는 우정이었습니다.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보세요. 절취선까지만. 우와, 와사비는 진짜 그냥 와사비가 들어있는데요? 뭐냐? 원래 이러냐? 오, 이거 뜯을 수 있네요. 둘의 사이를 찢어놨습니다, 저는. 왜냐? 전 지금 저는 지금 저는 지금 없기 때문입니다. 후레이크까지 뿌려, 뿌려 먹으라고 했으면 아무도 안 샀을 때. 구멍을 물이 안 나와. 구멍이 너무 조금 해가지고 아, 덜 찔렀나봐. 아, 나와 좀. 나와. 오, wow, wow, wow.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면이 흘러나왔어요. 하다가 망할 뻔 했지만 언제나 실패는 없네. 누가 저에겐 실패가 있다 했습니까? 저에겐 실패란 never, ever, never, ever 없습니다. 어!
음, 와사비는 대충 이렇게 생겼네요. 네, 검은색이에요. 자, 이제 마요네즈. 일 년 동안 마요네즈 치킨, 마요네즈 짜장면, 마요네즈에 관한 음식을 먹으라고 하면 저 먹을 수 있어요. 네, 자신 있습니다. 그만큼 마요네즈를 좋아해요. 근데 넌 와사비는 아니에요. 어, 진짜 또 한 번 먹었어. 아, 아, 왜 안 뜯어지니 너? 어, 까나리 냄새, 까나리 냄새 나는데? 오, 까나리 냄새 나요. 오, 까나리가 냄새, 까나리 냄새가 나냐 왜? 오, 짜장 소스네요. 네. 브이 짜장 소스 색깔이 나타났네. 어, 이 비주얼이 약간 이상한데? 약간 잠깐만 씨에이 좀 버려볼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끔찍하죠? 여기서 한번 비벼볼게요. 와, 이건 에바다. 아, 예, 에바다 말고. 이건 좀 심했다. 와사비가 안 부러진다. 와사비가 안 부러진다. 예. 와사비가 안 부러진다. 예. 풀어지네요, 근데. 어, 뭐야? 잘 풀어도 이거 와사비 안 푼 채로 그 와사비 덩어리채 먹으면 이제 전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제 바로 가는 겁니다. 이제 바로. 어, 야, 와, 뭐 와사비가 누굴 생각을 안 하네? 어이가 없네. 예, 다 비볐습니다. 어, 대충 녹은 것 같아요. 먹고 죽지만 않으면 되지 뭐. 어. 짠! 쫙. 자, 일단 먹기 전에 일단 뭡니까? 전 맨날 얼음이었죠. 얼음을 이렇게 넣어야지 음료수가 딱딱이 돼. 얼음은 끝나고 매일 먹습니다. 안 먹, 안 먹은 적 없습니다. 네, 이만큼은 딱 괜찮네요. 자, 빨리, 빨리 해버리다! 오, 탄산 갑니다. 음료수 먼저 얼마나 강도가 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안 센데? 스프라이트인데 스프라이트? 자, 기다려왔던 와사비, 오, 와사비, 와사비, 오, 떨어뜨리고 싶다, 떨어뜨리고 싶다, 오, 와사비 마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 뭐니? 아, 왜 자꾸 손에 묻니? 아, 진짜로 기다려왔던 걸 한번 먹어봅시다. 나, 야, 야, 동작 그만 좀 끊어져라 좀. 어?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맵다. 너무 매워서 와사비 같은 건 더 이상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맵습니다. 이거 딱 봐도 딱 봐도 안, 안 맵습니다. 딱 봐도 안 매워요. 냉모밀 있죠? 냉모밀에 넣는 그 와사비 있죠? 국물 없이 냉모밀을 와사비에다 비벼 먹는 맛입니다. 무슨 맛이냐면요, 간장은 약간 건새우에다 절인 간장 느낌 납니다. 네, 그리고 마요네즈 맛은 전혀 안 느껴지고요. 와사비 맛이 삼 초 뒤에 올라와요. 딱 삼 초 뒤에 올라오는데 이게 그냥 막, 막 그, 그거 있잖아요. 막 그 올라오는 거 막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거, 그 맛, 그 맛입니다. 예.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매운 건 똑같대. 아, 아니 삼 초가 아니잖아 이거. 먹자마자 이제 숨을 들락실락 하는 순간 아, 이거 먹기 싫지 왜 이렇게? <laughs> 저희 어머니가 어디선가 가져오신 김치입니다. 자, 김치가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오, 이거 뭔 김치지 근데? 나도 잘 몰라요. 음. 음. 잠깐만요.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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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서 이렇게 라면이랑 안 맞는 김치 처음 먹어봤어요. 음. 음. 일단 음. 참치마요. 아, 이건 입가심용이에요. 이건 끝내면서 먹는 용입니다. 얘에다가 넣고 와사비 넣고 마요네즈 넣고 비벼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멍청한 생각이었어요. 음, 이거 가뜩이나 이것도 매운데 더 맵게 먹으려고요? 저는 절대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예. 아니, 방송에서 <laughs> 아 영상에서 트름을 하면 영상에서 트름을 하면 아, 편집하기가 귀찮아요. 아니, 트름은 뭐 이렇게 막 트름하면 막 꺽 이렇게 트름을 하면서 막 막 트름 막 이렇게 되는 거, 되는 것도 아니고 영상에 나타나지도 않고 그냥 소리만 나오는데 그 소리 찾아내려고 몇십 분짜리 저번에 치킨 먹을 때 치킨 먹을 때 그때 보였습니까? 원본 영상이 한 시간짜리거든요. 거기서 한 시간 동안 보면서 내가 어? 거기서 하, 트름 찾아야 돼, 이거 트름 찾아야 돼, 트름 찾아야 돼, 트름 찾아야 돼 하면서 딱 트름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그 한 번을 한 시간에서 언제 찾냐면 사십육 분쯤? 편집이 너무 힘들어요. 아, 편집 되게 힘들어요. 이 트름 안 했으니까 괜찮아요. 네.
저희의 이 비어있는 배를 채워주는 그런 소중한 친구였죠. 저 학원 다녔을 때는 이것만 먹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십오 킬로그램 쪘어요. 편의점 음식 많이 먹지 마세요. 건강에 안 좋아져요. 물론 얼굴은 뭐 잘생겨지기도 하긴 하고 뭐 헬스장 다닐 때 살을 뺐어요. 물론 십육 킬로그램를 빼긴 뺐는데 밥을 안 먹으면서 빼가지고 근육, 근육이 쪼그라들어가지고 지금 허리도 많이 아픕니다. 허리가 왜 아프냐면 제가 생각해보세요. 근육이 쪼그라들면서 이제 약해질 거 아닙니까? 빼야 되는데 그 무거운 체중을 이 골반 있죠? 이 골반이 못 버티는 거예요. 이제 골반에 근육이 있잖아요. 그 근육이 쪼그라들면서 이제 골반이 뒤로 밀려나면 이제 허리가, 저 같으면 원래 허리가 S자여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일자예요, 허리가. 의사 선생님도 저 같은 허리 처음 봤다 그럽니다. <laughs> 와, 그게 전철을 타잖아요. 그럼 이제 아실, 아실 거예요. 이제 퇴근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이제 저희 주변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꼭 한 번 봤을 거예요. 전철 타면서 한강 건너는 거. 그 진짜 예뻐요. 처음 본 사람은 막 우와! 와, 이런 게 있었어? 와, 대한민국 피플. 와, 썬더 피플. 와, getting people. 와, <laughs> 피플. 피플. 청담역에서 내리고 출구로 올라와서 걸어서 한 오 분만 걸으면 에스엠 건물이 나오거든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저는 그거 보고 그, 거기 건물 안에 연예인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누나한테 물어보니까 그건 이제 가짜더라고요. 이제 에스엠 연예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아이돌이나 걸그룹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와가지고 사진 찍고 거기 밑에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 카페에서 커피도 마시고 가는 그런 장소더라고요. 저는 에스엠, 에스엠 아니고 다른 소속 좋아합니다. 말드릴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사비 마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도 톡 쏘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도 초밥 같은 거 먹으면 이제 톡 쏘지 않습니까? 뭐 스릴이 되게 그냥 이렇지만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와사비를 싫어하시는 분에겐, 음, 와사비를 좋아하시는 분에겐, 음, 먹어볼 만한 가치였습니다. 자, 오늘 와사비 마요 한번 먹어봤고요. 내일도 영상 올릴 겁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항상 감사하고 구독해주신 분들도 좋아요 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매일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랑해요. 자, 그럼 요쯤에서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